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GEG 커뮤니티를 어떻게 지원하고 함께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. GEG는 Google Educator Group의 약자로 교육자들이 모여 디지털 도구를 활용한 혁신적인 교육 방법을 공유하는 커뮤니티인데요. 제가 생각하는 GEG 지원 방법은 크게 세 가지예요. 첫 번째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거예요. GEG 공식 SNS 채널을 팔로우하고 유용한 정보나 경험을 공유하면서 다른 교육자들과 소통하는 거죠. 두 번째는 오프라인 모임이나 워크숍에 참여하는 거예요. 실제로 만나서 아이디어를 나누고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면 더 큰 시너지가 날 수 있거든요. 마지막으로는 직접 GEG 리더나 운영진으로 활동하는 방법이 있어요. 여러분의 전문성과 열정을 살려서 커뮤니티를 이끌어갈 수 있죠. 여러분도 GEG와 함께하면서 교육의 혁신을 이끌어가는 멋진 여정에 동참해보는 건 어떨까요? 함께해요, GEG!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